해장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에요, 저기 여러분. 상하이 보이세요, 여기? 여기 갈 거거든요. 여기 갈게요. 이따가 만나요. 여긴 저희가 자주 집에서 시켜 먹던 곳이에요. 여러분, 맥주 한잔 할게요, 먼저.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짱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짱돌? 짱돌? 아이씨. 짜장면집에 와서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다. 학교 졸업식 날, 졸업식 끝나면 짜장면집 가서 짜장면 먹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중국집 기본 안주. <laughs> 중국집 기본 안주, 여러분. 짱돌? 저희가 집 주소 얘기하면 다 알 것 같아. <laughs> 진짜, 진짜 그냥 여기 올걸. 여러분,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몇 분 걸리죠? 몇 분쯤 걸리죠?
5분.
5분 거리를 왕복 택시비를 거의 2만 원 돈 주고 <laughs> 5분 걸리는 거리를 2만 원 택시비 내고 왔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둘 다? 둘 다 제정신 아닌 거지. 여기 다 맛있어. 요리도 다 맛있거든요, 여기는. 아까 기분 좋았을 때 왔으면 진짜 고추짬뽕을 딱 얼큰하게 먹었을 텐데. 아, 지금 속이 아니야, 내 속이 지금. 집에서 시켜 먹었을 때는 이런 비주얼이 아니거든. 이거 봐, 이거 짜장면 그릇 봐요, 짜장면 그릇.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어쩔 건데. <laughs> 그릇이 너무 예쁘다, 여기. 아, 오. 우리 이제 맨날 안 시켜 먹고 나와 먹어. 저희 이제 맨날 일요일마다 안 시켜 먹고 여기 나와 먹을 것 같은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는데? 여기 딱 괜찮은데? 야, 여러분.
네, 그렇게 하나 주세요.
여러분. 어머? <laughs> 오늘 기분이 안 좋은 관계로 회오리는 생략. 야, 잊어버린 줄 알았지? 아, 잊어버렸네? 고생했어. 이스방이 카카오 택시 2만 원 냈거든요. 속 좀 쓰릴 거야. <laughs>
짱돌.
짱돌.
맛있다. <laughs> 맛있다. 오케이. 아, 됐어. 맛있다. 맛있다. 여기 진짜 맛있다. <laughs> 짜장면 진짜 맛있다. 바로 나오는 거 그릇에 먹는 거랑 맛 틀리네요.
음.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찹쌀탕수육. 눈꽃 탕수육. 아유, 씨, 무랑 눈꽃 탕수육 지랄이고 안 먹어. 짱돌이 뒤끝 장렬이야. <laughs> 맞지? 아.
짱돌.
짱깔? 아, 맛있다. 자, 여러분.
짱돌.
짱깔. 맛있다. 맛있다.
역시 현장에서 먹는 게 맛있다. 매장에서.
여기서 먹으니까 일단 플라스틱 용기에 든 거보다 이거 비주얼도 이게 더 낫지 않나?
짱돌.
어때?
원래 우리가 1200원 선 넘어. 담배 비싼 게 뭔데? 선 넘어.
탕수육 부먹.
응? 뭐냐 이거?
<laughs> 이 세트라서 부먹이야. <laughs>
왠지 또 의문의 일표를 당한 거야. <laughs> 어?
요즘 계속 의문의 일표야.
응. 아무 생각 없이 먹었는데 부어 나왔네? 아, 목말라서. 맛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안산 수원동에 <laughs> 상하이 중국집 치시면 나오거든요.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긴 진짜 나 사기 안 쳐. 여기 협찬 받은 거 1도 없음. <laughs> 다 내돈내산. 내돈내산. 응? 기분 나빠.
나 고기를 한테 던지게 할 줄 알았더니.
고기 먹었어. <laughs>
아, 나 참. 근데 왜 굴러 들어가나 그랬지 내가.
고기 봤어? 내 입으로 들어가는 거?
어, 네이버?
<laughs> 이스방이 목숨 거는 고기가 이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 고기에 목숨 걸었어, 지금. 이스방이 착해요. 제가 아까 그 집에서 쫓겨나고 열 이빠이 받아가지고 택시 타고 오는데 이스방이 옆에서, 아, 미안해 이스방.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laughs> 그리고
나는 내 거 아니라고.
알겠다고야.
막장인데 이거.
기분 좋으니까 회오리 되겠지? 오늘 왜 이래? <laughs>
이거 완전 물안개인데.
오늘 왜 물안개 문자도 꺼내지. 아이씨, 진짜 또 안 처먹었어.
천천히 먹고 싶어도.
그래도 여기 오니까 기분이 좀 나아졌어. 아까 진짜 씨, 물왕리 저수지에 방화하고 올 뻔했. <laughs> 물왕리 저수지에 여러분 방화하고 올라고 그랬어. <laughs> 십장대. <laughs> 야, 미쳤다. 미쳤다. 맛있다. 왜 진짜 그러니까 여기서 찍으면 안 돼요. 그래서 화가 난 게 아니야. 나는 그럴 수 있어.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고 저는 좋은 말로 얼마든지 좋게, 아, 저희 가게는 그런 거 좀 안 합니다. 죄송한데 그러면 좀 곤란해. 이렇게 말하는 거랑, 어? 이렇게 말하는 거랑, 아, 아니요, 됐어요. 저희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건 다르지. 여러분, 추가 단무지와 양파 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독할 분위기예요, 여러분, 이거.
그릇만 보고 완독을 하려고 그래.
<laughs> 둥그런 그릇만 보면
짱돌.
네. 제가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소주 3병 먹는 거 아시죠? 좀, 아, 퇴짜 맞고 그 사장님 때문에 너무 열쳐가지고 옆 가게에서 솔직히 거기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맛없는 거 먹으면서 진짜 그거를 먹으면서 아, 맛있어요. 아, 좋아. 그리고 간판을 찍어야 되는데 그 간판을 어떻게 찍어. 거기서 솔직히 거기서 소주 한 병을 깠어요. 까고 그냥 집에 갈까 하다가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데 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얼추 보면 제가 소주 3병을 먹긴 먹었죠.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요? 혼자 술 드셨어요?
그러게요.
오빠 얼굴 터질 것 같아 지금.
안 터져. 너무 폭탄이야?
그거 있잖아요. 그 시한폭탄이라고 그러나? 아니 저걸 그 타이머 가는 폭탄을 뭐라 그러지?
시한폭탄이야.
그럼 그냥 터지는 폭탄은 뭐야?
즉석폭탄?
<laughs> 즉석 폭탄. 즉석 복고는 들어봤어도 즉석 폭탄은 참.
무조건 바로 터지면 즉석이야.
하여튼 즉석 폭탄 같아 지금.
짱돌.
이렇게. 네.
짱돌.
아니 불안해할 사람은 이스방 아닌가요? 저같이 미인은 마누라, 미인인 마누라를 두고? 레일씨 탕수육에 코 빠지고 죽으려니 뭐 개소리야. <laughs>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막잔인데? 그럼 저희 막잔할게요 여러분. 땡땡.
짱돌.
안쪽! 안쪽! 여러분, 이까지 맥주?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짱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